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34절에서 46절 율법보다 큰 그리스도의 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에는 예수님과 바리새인 그리고 사두개인의 논쟁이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고 이 종교 권력자들, 이 당시에 제사장, 바리새인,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과 이렇게 여러 가지 논쟁이 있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부활 논쟁을 살펴보았고, 이제는 이 사두개인들이 예수님 앞에 한마디도 못하고 이렇게 돌아간 것을 이렇게 알고, 바리새인들이 나는 너희들보다 더 뛰어나다, 나는 사두개인들보다 더 뛰어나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오늘 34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두개인들이 자기들 잘났다고 이렇게 주장하는 그들이 예수님 앞에 한마디도 못하고 대답도 못하고 이렇게 뒤돌아섰다는 소식을 듣고 바리새인들이 속으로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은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은 서로 좀 적대적인 관계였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두개인은 로마의 권력 앞에 이렇게 결탁을 해서 부와 또 권세와 이렇게 지위를 누렸던 사람들이고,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 이 율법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민중들, 그 당시 이 유대인들에게 지지를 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지층이 달랐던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잘났다고 하는 이 사두개인들이 예수님 앞에서 대패하는 모습을 보고 기뻤고, 또 이들이 우리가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을 대답하게 못하면은 우리가 훨씬 뛰어난 사람들이라는 것을 또한 입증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 중에 이 율법사가 있었는데 그 율법사를 딱 보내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하여 오늘 물었다고 이야기합니다. 35절 보니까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 중에 얼마나 똑똑한 사람을 내보냈겠습니까? 그죠? 그것도 율법사. 예. 율법을 가지고 나한테 이길 자가 없다. 뭐 그 정도의 어떤 스펙, 또 그런 경륜, 이 똑똑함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서 시험하여 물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두개파든 여러분 바리새파든 참 자기가 종교적으로 내가 우월하다, 내가 더 많이 알고 있다라고 자신하고 있었던 사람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아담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들은 거듭나지 못하고 창세기 3장에 그 아담이 범죄를 저지른 이후로 인간이 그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던 그들이 자기의 선과 악, 자기의 선함과 악함, 그 판단의 기준을 가지고 그들은 자신들이 뛰어나다, 이것을 내세웠던 사람들. 그러니까 옛사람 아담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이들이 선하다 할지라도, 아무리 이들이 뭐 종교적인 생활을 거룩하게 한다 할지라도 옛사람의 상태, 이 죄인된 상태에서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들은 죄인이요 옛사람일 뿐입니다. 그들 속에는 죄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게 바리새인, 사두개인, 뭐 율법사, 이 당시 대제사장들이었습니다. 옛사람의 특징이 여러분 뭡니까? 자기가 낫다, 내가 높다라는 것을 내세우고자 하는 자들입니다. 선악의 판단자가 되어서 그들은 항상 내가 너보다 더 낫다, 내가 너보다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킨다, 내가 너보다 더 율법을 잘 지킨다라고 내세우는 자들이었습니다. 이게 인간의 여러분 악이죠. 이게 인간의 가지고 있는 그 부패한 본성입니다. 예전에도 이제 자주 한 번씩 얘기했지만 딸내미가 이렇게 한번 담배를 사가지고 몰래 핀 적이 있습니다. <laughs> 그 기숙사에서 걸려가지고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한테. 그래가지고 아버님, 미나가 이 담배 피다 걸렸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딱 드는 생각이 뭐냐 하면은, 아이고 우리 딸이 저러면 안 되는데, 이것보다 내 속에서 뭐가 탁 올라오냐 하면은 아이고 내가 목사인데, 이게 먼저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목사인 나의 지위를 이 딸이 생각하지 않고 <laughs> 자기 멋대로 그렇게 행동했다는 거에 대해서 내가 부끄러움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목사라는 이 자격, 지위를 가지고 내가 부끄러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이 여러분 밖으로 굽을 수 없잖아요. 안으로 굽는 것처럼 이 자기 중심성, 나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선생님. <laughs> 이게 먼저 내 속에서 탁 올라오더라니까. 딸 걱정보다. <laughs> 딸도 뭐 혼내기도 했지만은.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가 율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나는 내 의로 나갈 수 있고 내 거룩함, 내 선함으로 나갈 수 있다 라고 내 속에서 그게 먼저 탁 튀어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타락한 인간의 본성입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구부러진 이 본성. 예. 그러니까 저도 이 율법적이었고 또 딸내미도 제가 이제 율법적으로 야 그럼 내가 되게 혼냈습니다. 막 혼내고 이렇게 막 뭐 대구대 한 바퀴 밤에 돌고 또 저 갓바위까지 걸어간다 그러고 막 이렇게 했었어요. 그러면서 딸이 이제 일주일 정도 이제 근신하고 이렇게 그 기숙사로 <laughs> 다시 돌아갔는데 나중에 이제 하는 말이, 딸내미가 하는 말이, 같이 담배 폈던 친구는 엄마가 그렇게 안 무럭하더라면서 괜찮다 딱 그러고 나가서 맛있는 거 사주고 또 핸드폰, 최신형 핸드폰 새 걸로 탁 <laughs> 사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딸이 하는 말이 뭐냐 하면은, 야 그래갖고 애가 정신 차리겠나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아이를 율법으로 딱 하니까 딸내미도 동일한 죄를 졌는데 똑같은, 사실 똑같잖아요. 근데 자기는 혼나고 이렇게 근신하고 해서 나는 니보다 낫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자기 안으로 팔이 구부러지는 겁니다. 남과 비교하고 나는 너보다 낫다. 이게 우리 인간의 본성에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다. 그게 원죄라고 합니다. 원죄. 기본적으로 그게 탑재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도 내가 사두개인들보다 낫다, 우리가 낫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꼽줄 수 있다. 요새 뭐 말로 예수님을 이렇게 민망하게 만들 수 있다. 예수님을 시험해서 예수님이 부끄럽게 만들 수 있다. 여러분, 이런 태도, 이런 모습이 여러분 옛사람의 모습입니다. 자기가 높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이게 옛사람의 모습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시험하려 하여서 뭐라고 이들이 예수님께 질문했냐 하면은 36절 보십시오. 선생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큽니까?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사니까 얼마나 계명을 잘 알겠어요. 그러니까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그거 아십니까? 딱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37절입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예수님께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러니까 율법의 결론은 여러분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의 결론은 사랑입니다. 근데 이 율법사는 이 율법의 결론을 뭐로 만드냐면 지켰냐 너 안 지켰냐로, 그렇게 해서 차별, 내가 너와 다르다, 내가 너보다 낫다, 이렇게 차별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끊임없이 자기 중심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찾는 그런 동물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모든 행위는 자기 중심적입니다. 자기 중심적. 여러분, 질문을 하나 던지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게 맞을까요? 여러분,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계시는 뭡니까? 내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춰주셔야, 그 말씀을 주시고 말씀의 빛을 비춰주셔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고 또 하나님 주시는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되는 종교가 여러분 기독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 백성 된 것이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된 것입니까? 내가 내 하나님 열심히 한번 믿어봐야지. 나 오늘 구원받아야지. 여러분, 내가 내 노력으로 나아가는 것입니까? 여러분, 제가 목사가 된 것이 내가 헌신해서 된 것입니까? 만약에 하나님 나의 열심과 나의 헌신을 보고 목사로 나를 부르셨다면 그건 은혜가 아니고 나의 열심과 노력, 즉 율법을 잘 지키고 종교적인 행위를 잘하고 이것을 보고 여러분 내 노력으로 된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율법이란 제가 자꾸 율법을 얘기하는데 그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십계명이 아닙니다. 꼭 시내산 돌판이 아니라 루터가 말하기를, 이 종교개혁자 루터가 이 종교개혁 당시에 이분이 율법과 복음을 정확하게 이렇게 구분을 했습니다. 이 율법이란 뭐냐? 루터가 말하는 이 율법은 사람 중심, 즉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든 노력과 열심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 중심이고 인간 중심이고 인간이 어떻게 노력해서 하나님께 나아갈까? 내가 말씀을 많이 읽고 내가 새벽 기도를 가고 내가 예배를 잘 드리고 내가 목사님 말씀 잘 듣고 이렇게 어떤 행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을 전부 율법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반면에 복음은 하나님께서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내가 아무런 노력, 나의 어떤 공로도 들어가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내게 일방적으로 찾아오시는 것을 우리는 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라고 또 얘기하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내 노력으로 하나님께 나아갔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일방적으로 찾아오셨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열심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시간입니까? 여러분, 은혜의 방편, 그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방법은 말씀입니다. 이 계시된 말씀, 계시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야 우리는 눈이 열리고 생각이 열리고 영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다 구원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이것이 계시고 은혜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종교입니다. 사도 바울이 내가 사도 되겠다고 헌신한 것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부터 사도 되겠습니다, 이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얼마나 핍박했는지 모릅니다. 예수 믿는 자들을 찾아다니면서 죽인 자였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예수 믿겠다고 하면, 사도 되겠다고 하면 여러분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안 되죠. 사람들은 다 반대하고 나설 것입니다. 그 자신도 아이고 내가 이렇게 나쁜 짓을 했는데 내가 자격이 없다 생각할 것입니다. 근데 그가 사도된 것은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방적인 찾아오신 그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찾아오시니까 그 불가항력적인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그가 굴복하고 이렇게 눈이 멀어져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믿은 것이, 하나님을 알게 된 것, 하나님 구원을 주신 것이 여러분 내가 나아갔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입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찾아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사는 이걸 몰랐습니다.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나는 이거 알고 있고 나는 이거 잘 지키고 있습니다. 나는 큰 사람입니다. 난 다른 사람보다 낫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보다 월등히 낫습니다. 여러분, 이 율법사는 이 율법을 자기가 잘 지킴으로 자기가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의 그 본성, 이 옛사람에 여전히 갇혀가지고 내가 율법을 잘 지키나 못 지키나 여기에 갇혀있는 것입니다. 율법사의 이 질문에 예수님은 정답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라. 40절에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이 계명을 누가 모르나요? 율법사도 알고 예수님도 압니다. 근데 율법사는 여러분 이 율법을 우리가 안다고 여러분 실천이 되던가요? 여러분, 옛사람, 우리 율법사, 이 종교인들의 옛사람이잖아요. 옛사람. 이 옛사람의 사랑 방법은 자기 기준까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기 사랑의 끝판왕입니다. 자기 기준인 거예요. 자기가 선악간에 자기 기준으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며칠 전에 이 수능 만점자인 의대생이 여자친구를 살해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뭐 헤어지자는 말에 격분해가지고 울분해가지고 뭐 이렇게 살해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사랑한 것일까요? 그냥 자기 기준으로 사랑한 겁니다. 자기 중심으로 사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우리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그러니까 자기 자신 같이 사랑하고 있냐? 여러분 불가능하죠. 인간은 죄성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냐 하면은 나는 사랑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당신도 사랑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이게 뭡니까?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나는 안 되는 존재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나는 십자가 앞에 나는 죽고, 죽으니까 내 뜻이 없어지는 거죠. 여러분 내 뜻이 없는 게 진짜 여러분 사랑입니다. 그게 십자가 사랑이잖아요. 예수님이 자기 뜻이 없었습니다. 막 억지로 나를 사랑해라 이게 아닙니다. 죽음으로 그 사랑을 표현한 것입니다. 나는 죽고 상대방 존재를 그대로 여러분 받아들이는 것. 그 사람의 그 모습 그대로. 반대로 율법은 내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 내 판단을 가지고 있으면 나는 너와 달라. 나의 사랑은 이렇게 대단해. 나는 너를 죽일 만큼 사랑해. 여러분 그게 결국은 범죄, 살인죄로 여러분 죄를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사랑의 결과죠. 근데 사람들은 이게 사랑이다 생각합니다. 이것은 여러분 옛사람의 모습입니다. 옛사람 아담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율법, 내 중심적인 노력이 아닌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음을 여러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예수님은 이들의 공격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자, 41절 보십시오. 바리새인들이 모여 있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예수님이 이제 묻습니다. 42절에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여기 시편 110편 1절 말씀이 오늘 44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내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다윗이 이 시편 110편을 지었는데 그때에 이 다윗이 여기 주께서 했는데 그 시편에 보면은 여호와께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그러니까 내 주가 누굽니까? 그리스도지요. 그리스도. 그리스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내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그리스도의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그러니까 다윗이 어떻게 보면 자기의 후손으로 오시는 그 그리스도를 그 다윗의 자손이라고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데, 실질적으로 보면 다윗이 오히려 후대에 태어난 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부르고 있다. 45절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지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그러니까 율법을 잘 알고 있다고 자신하던 이 율법사가 예수님의 그 질문에 엉뚱하게 대답한 거죠. 어떻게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 될 수 있냐? 그럼 다윗이 왜 그리스도를 주라고 칭하냐? 이러니까 46절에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팍 이렇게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던 이 바리새인, 이 율법사가 깨갱하고 이렇게 한마디도 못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사람들을 꼽을 주려고 또 이렇게 민망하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이들은 율법이라는 그 계명의 그 율법 속에 갇혀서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자기의 율법 잘 지키는 자기 자신의 육체를 신뢰하는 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 그러니까 내가 이 땅에 온 그리스도인데 내가 너희의 옛사람을 십자가에서 완전히 멸망시키고 죽고 죽게 만들고 새롭게 새 생명으로 다시 살아가게 하는 그 존재가 여러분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리스도. 그래서 <clears throat> 이 44절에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우편에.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나아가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지고 나도 죽고 내가 부활해서 그분의 우편에 우리는 앉아 있는 존재입니다. 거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앉아 있는 자리, 그 자리에 내가 함께 우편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자리는 율법을 지킴으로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앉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의 진정한 안식을 여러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십자가가 있어야 여러분 진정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자가 아닙니다. 나는 사랑할 수 있는 자가 아닙니다. 주님, 내 속에는 죄밖에 안 올라옵니다. 이 아담의 원죄, 이게 처리가 안 됩니다. 죄사함은 제가 하나님께 구하지만 죄는 처리받지만 이 원죄, 이 죄된 육신이 처리가 안 되지 않습니다. 이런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 내 안에 살아가 주십시오. 여러분, 그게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내 속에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새로운 존재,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새 사람으로, 새로운 존재의 삶으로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가시면 여러분, 내 속에 죄가 나오지 않고 거룩함, 의로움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사실을 우리가 모르고 나는 여전히 그냥 죄사함만 받고 그냥 옛사람 그 상태로 내 육체의 이 죄성, 이 옛사람은 죽지 않고 살아가면 그 속에서 끊임없이 다시 죄가 올라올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존재입니다. 여러분, 존재. 어떤 존재냐? 내가 죄인인 상태의 존재냐? 아니면 의로운 상태의 존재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는 우리의 존재를 바꿔버렸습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십니다. 또 함께 나와 동행하십니다. 그러면 내 속에서 거룩과 의로움과 사랑과 이 성령의 열매가 가득하게 여러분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그리스도와 동행하십시오. 나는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여러분 동행하십시오. 오늘 이 율법사는 자기 지혜로, 그 자기의 혼, 그 자기의 열심, 자기의 지혜, 자기의 그런 높음을 그들은 내세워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려고 했다면, 여러분, 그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나의 노력 행위를 버리고 나의 잘난, 나의 똑똑한 이 육체를 버리고 오직 우리에게 은혜로 찾아오시는, 오직 우리에게 아무 조건 없이 그 찾아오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그 은혜의 생명을 우리가 그냥 알고 믿고 받아들이면 여러분, 그 생명이 우리 속에서 터져 나오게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 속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